알로하 니모입니다. 오늘도 누구보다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에 시간을 내어서 미용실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용실에 다녀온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외출을 삼가해야 하지만 머리 상태가 너무 엉망진창이라 미루고 미룬 머리를 하러 다녀왔어요. 집에서 멀지 않아서 썬샤인을 타고 슝! 오늘의 도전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이게 얼마만에 하는 머리인지. 경희대 쪽에 위치한 에스엠 헤어샵 경희대점으로 다녀왔는데요. 전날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하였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참 좋았어요. 물론 대중교통을 타고도 충분히 갈 수 있지만 저는 요즘 새로운 곳을 바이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냥 브라운 계열? 음, 약간 이 정도? 어떤 게 좋으세요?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까지 밝아지진 않고 약간 이 정도?
음, 좀 자연스럽게 빠지는 컬러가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게 괜찮으세요? 그냥 브라운 계열로 빠지고 싶으세요?
네.
음. 제가 색감을 블루 색감만 넣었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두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진짜 한 일, 이 주? 샴푸하고 나면은 좀 밝아져요.
음.
원래 앞머리 내리고 다니세요?
네, 원래 앞머리 있어. 근데 이거 제가 잘랐어요. 그래서 망했어요.
아, 혼자, 혼자 자르신 거예요?
네, 망했어요. 유튜브 보고 잘랐는데 망했어요. 아, 그래서 빨리 올 수 있었는데 신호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오느라고.
오토바이, 오, 오토바이 언제부터 타셨어요?
저요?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아, 진짜요? 장거리는 그럼 안 되겠네요.
장거리 아직 못 가요.
머리는 조금만 자르실 거예요? 기르실 거예요?
저는 일단 좀 상한 거를 자르고 싶어서.
그쵸. 아예 기르실 거면 이 탈색머리 다 잘려내고 나서 기르시는 게 진짜 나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완전 쭉 완전 그냥 막 투블럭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오늘 이거 다 자르면 안 되죠. <laughs> 너무 짧죠?
응. 그래서 올해는 계속 톤만 맞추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작년에 막 해보고 싶은 거 다 해서.
음.
근데 머리 밝으면 머리카락 떨어져도 티 안 나서 안 지저, 안 지저분해 보인다 그러던데?
음, 엄청, 엄청 떨어져요, 진짜.
막 뚝뚝 끊기고. 그러면은 앞에는 이 정도?
네,
자르고 뒤에는 살짝 더 짧게 자를게요. 어차피 이거 다 잘려 나가야 돼서.
네, 네,
머리 말려서 다시 볼게요.
네.
와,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제이준의 볼륨 픽서 같은 거, 그런 거 뿌리면 좋아요.
아, 네네. 그거요? 그거 근데 이렇게 얇은 머리는 떡진다고 들어가지고 저 써보진 않았거든요. 고개 한번 숙여주세요. 이거 잔털 만들게요.
염색을 하고 상한 머리를 조금 잘랐습니다. 이쁘게 된 것 같나요? 아, 이렇게 머리하고서는 바로 헬멧을 써야 된다는 게 너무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집에 가려면 헬멧을 써야겠죠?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글보글 끓여봐서 간을 보세요. 싱거우면 나머지 조금 더 넣고.
응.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거 몇 씨씨예요?
응?
몇 씨씨예요?
이거 백십 씨씨요.
백십?
응.
쟤도 백십이에요.
아, 그래요?
응.
저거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저거 타고 다녀요.
아, 정말요?
예, 예, 백십.
저는 근데 이거 그거예요. 수동? 그래가지고 기어를 발로 해야 돼요.
아, 그러네. 어. 이거 기어 또 빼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원동기 자격증 그거 땄어요.
이거는 원동기 있어야 되지. 예, 예, 예.
있어야 돼요. 어, 어.
백십이래도. 예, 저거는 차라 운전면허만 있으면 돼요.
운전면허만 있으면 되죠. 그죠?
예. 근데 백이십오가 넘어가면은 원동기 있어야 돼요.
어, 맞아. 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예, 예, 맞아.
그래서 땄어요, 그냥.
근데 얘는 높이가 더 낮다.
어, 네, 맞아요. 작아요, 되게.
음, 이백사십팔만 원.
비싸다.
예. 그 저거 해가지고 이백오십팔만 원인가.
네, 저 뒤에 것도 비쌀 거, 저거 박스도 비쌀 것 같아요.
박스 십칠만 원에 다는데 육만 원 해가지고. 예.
아, 다른데 육만 원이요? 너무 비싸다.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줬어요.
제 건 오만 원짜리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에스엠 헤어샵에서 머리도 예쁘게 하고 떡볶이도 주문해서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주말에 잠시나마 라이딩하는 것도 좋더라고요. 아이를 돌봐준 밍구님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맘 같아서는 더 달리고 싶지만 집에 기다리는 사랑둥이들이 있어서 집으로 가는 속도를 내봅니다. 그럼 시간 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해요. 그럼 늦지 않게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